안녕하십니까, 어신김철규입니다. 오늘은 태안에 있는 닷개지에 나와 있습니다. 1호 저수지라고도 하는 곳인데요. 여기서 민박집 그 어르신이 청소비조로 5,000원씩 받고 이렇게 운영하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고기를 풀어놓는 데는 아니고요. 청소비로 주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로서 이런 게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여기 해마다 한 번씩 찾아오게 되는데요. 작년에도 5월 5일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습니다. 그래서 와서 여기서 고사리 좀 뜯고, 요 앞에 산이 여기 민박집 사장님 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산에 올라가서 고사리 좀 뜯고 또 그것도 말려서 가지고 가고, 이렇게 해마다 이맘때 오면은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회원들 몇 분 하고 또 처형 또 동서까지 해서 여러 명이 지금 왔습니다. 민박집 방 2개 얻어놓고요. 잘 먹고 잘 놀고 잘 낚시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왔는데요. 산에 갔다 오느라고 낚시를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 아침 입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8시 되는 거 두 마리하고 잔챙이 몇 마리 이렇게 잡기만 했습니다. 낮에는 바람이 터지면서 낚시를 하지 않았고요. 이제 해가 지금 지고 있는데 해 지면 또 입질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옆에 계신 조사님 얘기가 밤낚시가 잘 안 된다고 얘기를 하네요. 또 어쨌든 이제 오늘 저녁 한번 해봐야 되겠죠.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바람도 잦아들어서 아주 잔잔하니 낚시하기 아주 그만입니다. 그런데 입질이 없네요. 밤낚시가 잘 안 된다고 했는데 그래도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11시가 돼가는데요. 입질 두 번 있었습니다. 지금 주황색 케미는 지렁이 이렇게 달아놓은 거고요. 파란색 케미는 어분 글루텐입니다. 그런데 어분 글루텐에서만 두 번 입질이 있어서 그 중에 한 마리 7치 좀 넘는 거, 8치 좀 안 되는 그런 거 한 마리 딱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뭐 깔짝대는 입질도 없네요. 안 된다고 옆에 조사님이 밤낚시 안 된다고 하더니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자고 내일 새벽에 다시 나와서 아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새벽 4시가 조금 지난 시간입니다. 어젯밤 11시가 다 되도록 낚시를 해봤지만 입질 딱 두 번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잡고 가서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이제 나왔는데 아침에 대 다시 깔면서 바로 입질 받아서 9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입질이 한 번 더 있었는데 그거는 낚싯대 만지고 있는 중에 올라왔다 내려가서 챔질도 못 해봤고요. 역시 아침 새벽 입질이 활발하다 하는 것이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이 그리 차갑질 않은데요. 그래도 좀 쌀쌀하네요. 그래서 제가 옷을 좀 얇게 입어서 난로를 펴놓고 앉아 있을 정도, 이 정도의 기온입니다. 뭐 바람 불지 않아서 잔잔하고요. 아주 낚시하기 좋습니다.
예, 여기 줄풀 사이, 이쪽에서 그나마 입질이 잦습니다. 가운데는 물론 말풀이 물속에 있습니다만, 그쪽보다는 이쪽 줄풀 쪽에 입질이 잘 들어오고요. 이 말풀 있는 데가 이게 구멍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내려가질 않는데요. 그나마 이 줄풀 앞에 여기는 찌가 잘 섭니다. 지렁이에도 꽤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지렁이 한 마리도 못 잡았네요. 전부 어분 글루텐에 입질이 있었고요. 지금 아침 시간에 조그맣게 한 마리 더 잡았는데, 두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 다 어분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이게 이 파란색이 지금 어분 글루텐이고요. 저 주황색이 옥수수하고 지렁이 이렇게 달아놓은 거라서, 요 찌울림이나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색깔을 달리해서 이렇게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그래도 입질이 좀 난데요. 아직까지는 뭐 확 달라진 그런 건 없고요. 4시에 나와서 3마리 잡았는데 하나는 9시, 나머지는 뭐 6시 정도. 그래 작은 붕어입니다. 그 3마리 중에 하나가 지렁이 먹고 나왔고요. 2마리는 어분글루텐 먹고 나왔는데, 이게 지렁이 달아놓은 데가 속에 말풀이 많아서 <clears throat> 찾아 먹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엘비스님 보이는데 저기는 큰 게 좀 나왔나 봅니다. 그래도 밤늦게 와가지고 대피느라 고생했는데 매수하셨나 모르겠네. 120만 돼요.
여기는 황소개구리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데는 뭐 거의 멸종하다시피 황소개구리가 보이지 않는데 이상하게 여기는 참 많이 있더라고요. 밤에 황소개구리 울음소리가 꽤 나는 걸 봐서는 마리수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배스하고 블루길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여기 새우가 많은 것으로 봐서는 아직 배스가 없는 건지 있다 소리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잡는 거를 보질 못했어요. 새우 개체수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배스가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오, 그렇죠. 씨알 좀 되네. 좋았어. 씨알 대봐야 8치겠네. 에이. 그래도 가장자리 그 어분 글루텐 던져놓은 게 여기서 세 마리가 나왔네. 어우, 이쁩니다. 아, 튼튼하게 생겼네. 예, 이제 햇살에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아, 입질이 뜸하네요. 어제는 이 시간에 잘 나오던데, 지금 입질이 뜸합니다. 진짜 바람 한 점 없고 낚시하기 참 좋은데, 아, 참 이상하게 닷개지가 작년부터 그 큰 붕어가 안 나옵니다. 아, 커봐야 월척, 허리급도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오후 1시가 지났습니다. 아까 8시 반쯤 뭐 앞에 있는 산에 올라서 고사리 좀 뜯고 뭐 나물 다른 두릅도 좀 있더라고요. 그거 좀 뜯어가지고 내려왔는데요. 나와서 보니까 바람이 터져서 바람이 정면에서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 입질도 없을 시간이고요. 그래서 좀 쉬었다가 오후에 저녁 무렵에 그때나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갔다 이제 내려와 보니까 찌 하나가 없어졌는데 그걸 들어보니까 한 8시도 안 되는 붕어가 옆에 낚싯대 세 대를 한꺼번에 걸어가지고 다 엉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푸느라고 한참 걸렸고요. 오늘 바람이 안 불면 상당히 덥다 하고 느껴질 그런 날씨입니다. 바람이 부니까 시원한데요. 이거 참. 예, 6시 15분입니다. 입질은 아주 세 번 멋있게 올라왔는데 한눈 팔다가 둥둥 떠 있는 거를 챘는데 다 늦어버렸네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뭐 집중을 못하니까 여기 지금 4대, 4대만 던져놓고 있는데 나머지 보지도 못합니다. 해가 지금 저쪽에 걸려 있기 때문에 해가 넘어가야 이 정면에 대를 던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또 파도가 많이 칩니다. 정면에서 바람이 불어오다 보니까. 그래서 낚시하기가 좀 힘들고요. 왼쪽에 수초되어 있는 거 4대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7시 10분입니다. 그런데 아직 해가 안 떨어졌네요. 지금 저녁 먹고 나와서 방금 한 마리 잡긴 했는데요. 지금 제대로 못 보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짠챙이인데 어쨌든 저녁 먹고 쳤습니다.
이게 바람이 좀 자야 되는데 파도가 쳐가지고 채비 투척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케미 교체 완료하고요. 밤낚시 준비 다 됐습니다. 조금 아까 저 2번 대가 고기를 하나 걸었는데 이게 수초를 감아버리면서 채비가 터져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놈 채비 다시 하다 보니까 뭐 깜깜해져 버렸네요. 야, 크다. 어휴. 아니, 그렇게 안 돼요. 턱걸이 좀 넘겠네. 에이, 32요? 예. 32 월척 하나 나왔습니다. 예, 저 그거만 써요. 예, 새벽 3시 30분입니다. 바람이 정면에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투척하기가 고약스러운데요. 그래도 채비 던져 놓으면서 입질을 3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 제대로 챔질했고요. 두 번은 늦어가지고 헛방 쳤습니다. 5시 20분입니다. 무릉고사님이 날도 새기 전에 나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요. 참 별일 다 봅니다. 날이 밝고 있는데요. 바람은 잦아들질 않습니다. 계속 그 방향에서 계속 불어오고 있어서 낚시하기 어렵고요. 오늘 오전 한 9시 이때까지만 낚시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렵네요. 이게 바람이 너무 붑니다.
예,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이거 뭐 바람 많이 불어서 낚시하기가 어렵고요. 지금 바람 방향이 좀 돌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약해졌는데 그래도 뭐 채비 투척하기가 힘들고 그래서 일찍 철수하겠습니다. 그 닷개지에서 2박 3일 뭐 낚시보다는 우리 처가 식구들하고 노는 게 바빠가지고요. 이렇게 낚시를 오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즐거운 낚시 했고요. 뭐 손맛, 또 찌맛 실컷 봤습니다. 내년 5월 그때 이곳은 다시 한번 찾을 예정입니다. 민박집 괜찮고요. 낚시하기 또 뭐 그리 어렵지 않고 또 붕어도 간간히 나오고 그래서 다음에도 또 찾을 의사가 있습니다. 자, 더 좋은 데서 뵙기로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던지지 마. 자, 철수하기 전 마지막으로 이 녀석이 인사를 합니다. 자, 그래. 잘 갈게. 고맙다.